<laughs> 안녕하세요. 에이치케이와이입니다. 제가 오늘은 한번 그거 디아이와이 소개해볼게요. 제가 방학하기 전에 받았는데 그걸 까먹고 못했더라고요. 이게 러브미니님 거일 거예요. 아, 진짜 세 분이랑 해가지고 되게 오래, 오랫동안 제가 못하긴 했는데, 이게 두부님 거고, 이게 두코님 거고, 이게 러브미니님 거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산 것도 있는데 그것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사기보단 선물 받았죠? 보시면 이쪽 이름 써가지고 제가 떼어버렸어요, 그냥. 좀 초점이 잘 안 맞힌 것 같은데. 이거 러브미니님이 주신 거고, 진짜 주셔서 다들 감사해요. 보시면 어, 먼저 디아이와이부터. 너무 간단 딸기 케이크 디아이와이. 진짜 오랜만에 여는 건데. 보시면 토핑, 하얀 빵, 빨간 빵 이렇게 있고요. 간단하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아, 근데 아무튼 뭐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딸기, 딸기 케이크. 그리고 이건 된장국 디아이와이. 이게 러브미님이 주신 거고요. 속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릇, 뭐 주제 경화제일 것 같고요. 여기 있네요. 주제 경화제. 음, 물감, 황토색, 옐로우 오커, 음, 레드 브라운 같은데, 음, 이렇게랑, 그리고 토핑, <laughs> 토핑, 이쑤시개. 이게 뭐지? 흰, 흰면에 쓰시오. 이거 석쇠판인 것 같아요. 어, 네, 이렇게 있고요. 제가 미소된장국, 아니, 미소된장국에 된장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고, 그리고 토핑들 되게 신기하고, 저 원래 된장국 만들 때 이렇게 두 색깔 섞는지 몰랐거든요. 황토색. 근데 한번 새롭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담을게요. 근데 요즘 좀 너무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두 개 디아이와이였고요.
옆쪽이 지금 너무 더러워요. 네, 이렇게 디아이와이 딸기 케이크 된장국 디아이와이 같고요. 그리고 덤들은 목공풀 완전 많이 주셨고요. 대량. 봐봐요, 목공풀. 목공풀 진짜 많이 주셨고, 그리고 <laughs> 이거 제가 진짜 이거 매니큐어 할 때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이거 두 개 진짜 잘 쓸게요. 보시면 황금색 모래랑 그리고 은색 모래, 그리고 아! 이거 작은 팩 제가 옛날이랑 이거 노란색 되게 가지고 싶었는데, 네, 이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견출지, 제가 견출지가 없어서 좀 많이 못 써드리는데 이거 갖다가 다음에 디아이와이 할 때는 꼭 써드리려고 노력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러브민디님 디아이와이였고요. 그리고 두부누코님, 두부님 거예요. 저 오감자 치즈랑 뭐, 뭐 다, 뭐 줄까 하니까 제가 그냥 오감치즈, 잠시만요. 우드락분들 굳었는데 진짜 죄송한데 잠시만요. 불고기 디아이와이 랑 오감자 치즈 디아이와이 뜯어볼게요. 지금 우드락 보드가 살짝 굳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진짜 두부님한테 되게 죄송해요. 왜냐면 저거 해가지고 제가 다음에 레진으로 만들게요. 불고기는. 불고기 한 번도 안 만들어봤는데 제가 왜냐면 불고기는 빨간색밖에 안 만들어봤어요. 한번 새롭게 만들어볼게요. 이쑤시개랑 초콜판, 그릇, 토핑이랑 물감 주셨어요. 네, 이렇게 있고요. 제가 처음 만들어 보려고 보는 건데 불고기 디아이와이. 제가 우드락 본드 받아가지고 잘못하고 우드락 본드인지 몰랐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두부님한테 제가 빨리 알아가지고 빨리 했어야 했었는데. 무슨 불고기 디아이와이 됐네요. 초점이. 우드락 본드는 제가 어, 다음에 레진으로 만들게요. 진짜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감자 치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이쁘게 된 것 같아요. 이거 두부님이 주셨습니다. 두부님. 두부님 중에서.